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오늘도 슬기로운 중개생활을 하고 있는 제주 백방 최소장입니다. 푸른 바다와 한라산의 풍경만큼이나 여전히 제주도 부동산에 관심이 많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 유튜브에서 봤던 제주도 부동산 투자 이민제에 대한 내용이 있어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주권을 얻으려는 외국인들의 투자, 그리고 그로 인해 제주도에 생겨난 변화에 대해 여러 정보가 넘쳐나지만 솔직히 정확한 사실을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제주도 타운하우스는 중국인을 겨냥해 지었지만 미분양으로 제주도 난리 났다거나 외국인 투자 이민 때문에 집값이 올랐다는 이야기는 사실과 다른 부분도 있더군요. 오늘은 투자 이민제의 정확한 내용을 짚어보고 이 제도가 제주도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일. 제주도 투자 이민제, 정확히 무엇일까요? 제주도 외국인 투자 이민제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일정 금액 이상을 투자하는 외국인에게 영주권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이천십 년 이월 일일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투자 금액과 대상에 있습니다. 투자 금액 상향. 원래 오억 원이었던 투자 기준 금액이 이천이십삼 년에 십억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이제는 십억 원 이상을 투자해야 영주권 신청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도 연장. 이 제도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월 삼십일까지 연장되면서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투자 대상의 한정. 투자 이민제의 핵심이자 가장 큰 오해를 낳는 부분이 바로 투자 대상입니다. 아무 부동산이나 사면 영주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관광진흥법 제십이 조에 따라 관광단지 및 관광지 지정을 받은 사업지역 내의 부동산 중 휴양 목적 체류시설에만 투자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일반적인 아파트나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은 투자 이민제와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투자 대상은 주로 콘도나 리조트 같은 숙박시설입니다. 실제로 투자 이민제로 인한 투자가 가능한 단지는 약 스무 개 정도로 추정되어 있습니다. 잠깐, 유튜브에서 본 이야기와 다릅니다. 가끔 유튜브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제주도 타운하우스가 외국인 투자 이민제 때문에 지어졌는데 중국인들이 오지 않아 분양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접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명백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제주도의 수많은 타운하우스는 대부분 국내 은퇴자나 세컨드하우스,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지어진 주택 단지입니다. 투자 이민제를 활용한 영주권 취득으로 해당이 되지 않으며 그걸 목적으로 건축되지 않습니다. 이와 투자 이민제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이 숫자로 본 투자 이민제의 발자취, 제도가 시작된 이천십 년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기록을 보면 총 천구백십억 원의 투자가 이루어졌고 그 투자 금액은 무려 일조 이천육백십육억 원이 넘습니다. 특히 제도가 시행 초기 오억 원이었을 때는 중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이 덕분에 대규모 관광단지 개발이 탄력을 받았고 건설 경기가 활성화되는 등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 중국 정부의 외화 반출 규제 강화와 한중 관계 악화, 그리고 제도의 투자 금액 상향 등의 이유로 투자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한 가지 제도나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삼. 제주도민의 시선에서 본 투자이민제, 빛과 그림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주도민들 사이에서는 이 제도를 두고 여러 목소리가 나옵니다. 투자이민제는 분명 제주 경제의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긍정적인 영향.
고용 창출, 대규모 관광단지 개발로 건설업 일자리가 늘었고 완공 후에는 호텔 및 리조트 운영에 필요한 서비스업 일자리가 생겨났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 투자된 자금이 지역 경제에 흘러 들어가면서 간접적인 소비 효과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인프라 확충, 외국 자본 덕분에 헬스케어 타운과 같은 대규모 복합단지가 조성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부정적 영향 및 우려, 외지인 자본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외국인이 제주도의 땅을 소유한다는 사실 자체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개발의 이면, 관광단지 개발이 제주도의 자연환경을 훼손하거나 지역 주민들의 삶터와는 동떨어진 외국인만의 공간을 만들고 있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토지 가격 상승의 원인, 일반 주택과는 무관하지만 개발 부지 주변의 토지 가격이 오르면서 지역민들이 체감하는 부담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투자 이민제는 제주도민 입장에서 봤을 때 정책의 혜택이 없다는 생각이 많습니다. 지역 경제와 사회 전반에 깊숙이 스며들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영향을 끼친 복합적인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앞으로의 제주도를 생각하며 제주도는 이제 단순한 부동산 투자 유치를 넘어 사 차 산업, 첨단 기술, 국제교육 등 미래지향적인 산업을 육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투자 이민제도 단순히 돈을 끌어들이는 수단을 넘어 제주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동산 개발을 하는 것이 제주도민들에게 얼만큼 삶의 질을 증진시킬 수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우리는 발전이라는 단어의 뜻을 표면적인 성장에만 너무 치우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투자 이민제를 바라보고 양보다는 질을 중요시하는 정책으로 제주도의 미래 모습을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